네, 변호사 양반. 당신 생각에는 우리 육이오가 다 끝난 것 같지? 응? 우리 휴전이야. 휴전. 전쟁 잠깐 쉬는 거라고. 근데 사람들이 말이야, 전쟁이 다 끝났는 줄 알아? 왜 그럴까? 나 같은 사람 때문에. 나 같은 사람들이 목숨 걸고 빨갱이 다 잡아 쳐넣어주니까 당신 같은 사람들이 뜨신 밥 처먹고 발 뻗고 편하게 주무시는 거라고. 알겠어? 집에 가서 꼼꼼히 생각해봐. 나 같은 사람들이 얼마나 고마운 사람들인가. 당신이 할 수 있는 애국이 뭔가?